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제가 한 나흘 정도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일이 있어서 방송을 못했었는데 잘 이해해 주시고 또 응원의 또 위로의 말씀을 이렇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먼저 야구 승일표부터 오늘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 야구 승1패 28회차, 지금 이제 회차가 3회차가 2월 됐습니다. 3회차 2월 돼서 지금 1등 예상금이 요번엔 한 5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승일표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KBO 선발은 발표됐고요. 지금 KBO 선발은 발표가 됐고, 지금 MLB는 제가 지금 마지막까지 좀 전까지 제가 확인해 봤는데 두 경기 정도 지금 아직까지 발표 전입니다. 그래서 두 경기 정도는 내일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구매 전에 꼭 한번 다시 확인하셔서 선발 투수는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국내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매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얼굴도 모르는 저에게 그렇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신 여러분들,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LG 대 기아 경기고요. LG는 이민호 선발 예상이고요. 기아는 양현종 선발 예상입니다. 이민호 같은 경우 지금 7승 4패 5.20, 양현종도 17게임에 7승 4패 3.15. 두 팀에 있는 선발 투수들이 똑같이 지금 7승 4패 기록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민호는 방어율에 비해서 승이 좀 좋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두 선수 다 직전 경기는 조금 무너졌던 경향이 있습니다. 이민호 선수 같은 경우도 삼진 1개 잡고 안타 10개, 그러면서 지금 실점 8실점 하면서 무너졌고, 또 양현종도 의외로 지금 직전 경기에서는 좀 패를 기록하면서 지금 삼진 2개, 안타 7개 맞으면서 자책점 6점. 그래서 좀 지난 경기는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지금 최근 기아는 지금 다시 이제 반등하는 그런 기운을 이어가고 있고, LG는 꾸준한 어떤 연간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투수의 이름만 봐서는 양현종의 기아가 좀 유리한 면이 보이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LG의 흐름 자체는 워낙 어떤 투수가 나와도 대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1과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1과 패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SSG 대 키움 경기. SSG는 좀 노경은 선발 예상이고요. 키움은 요키시 선발 예상입니다. 지금 노경은이 7경기에 4승 3패, 또 요키시는 16경기에 7승 4패.
노경은이 복귀해서 한 경기는 좋았고 직전 경기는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는 패를 기록했고 지금 5이닝 동안 6실점 6자책점 하면서 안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고요. 요키시는 뭐 직전 경기에도 항상 막 6이닝 던지면서 또 2이닝 2자책 하면서 승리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항상 뭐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방어율도 2.51로서 뭐 상당히 준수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SSG와 키움 경기는 뭐 순위가 1, 2위의 그런 순위 다툼도 하고 있는 탄탄한 전력들을 갖고 있는 팀이고 이번 3연전에 따라서 또 순위가 바뀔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SSG나 키움이나 모두 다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선발 이름값만 따지면은 요키시가 나오는 키움 쪽에 좀 더 유리한 그런 경기가 되겠지만 그래도 SSG 전력도 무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올픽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올픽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한화 경기, 롯데는 이인복, 한화는 장민재. 이인복 선수는 작년 직전 경기에서 6이닝 던지면서 승리투수가 됐고 장민재는 5이닝 던지면서 no decision 기록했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선수들이고 다만 이제 이인복 선수가 장민재 선수보다는 조금 더 이닝을 끌 수 있다는 장점은 좀 있습니다. 최근에 이인복은 롯데에서 뭐 반즈 다음으로 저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박세웅보다 좀 더 낫다 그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뭐 꾸준한 그런 투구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볼넷 개수를 좀 더 줄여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볼넷 개수만 줄인다면은 상당히 좋은 투구가 예상되는 그런 투수입니다. 지금 뭐 이인복이나 장민재나 뭐 팀에서 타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승리 투수가 되기 어려운 그런 투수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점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롯데 이인복이 장민재보다는 좀 나아 보이고 한화제가 또 좀 계약에 연패를 당하고 온 그런 팀이라 저는 이 경기는 이인복이 홈에서만큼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롯데가 승리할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세 번째 경기는 롯데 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NC 두산 경기, NC는 신민혁, 두산은 곽빈이 선발 예상입니다. 그래서 신민혁 13게임에 나와서 2승 5패, 방어율 4.08, 또 곽빈도 15게임 나와서 3승 7패, 4.13. 지금 곽빈이 이제 승수 쌓기가 점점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고요. 직전 경기 두 선수 다 no decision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5이닝 5.2이닝 던지면서 지금 뭐 신민혁이 조금 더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지만 NC는 지금 뭐 선발 투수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불펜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고 또 최근 곽빈이 나오는 두산도 이렇게 뭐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어느 팀들이 잘하느냐에 따라서 승리가 가려지지만 네 번째 경기는 어느 팀이 못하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가려질 확률이 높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좀 타이트한 경기, 이것도 못하는 쪽으로 좀 타이트한 경기가 될 것 같아서 NC 두산 경기는 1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고요. 데스페인에 나오는 KT, 원태인 나오는 삼성. 지금 삼성은 지금 뭐 8연패 중이고 상당히 지금 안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투수가 나와도 지금 이기지 못하는 그런 경기가 되고 있고요. 또 원태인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no decision 잘 던졌는데 불펜들이 또 방어를 하면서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고, 데스파이는 직전 경기 오랜만에 승리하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최근에 흐름상으로서는 KT의 그런 흐름, 뭐 전체적으로 KT가 작년에 그런 좋았던 모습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원태인의 그런 흐름보다는 데스파이네의 흐름이 좀 더 나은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데스파이네가 KT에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경기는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BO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요. 홈팀 마이애미 말린스 대 원정팀 피츠버그 파이어츠 경기. 지금 마이애미 말린스는 카스티노가 선발 예상이고요. 지금 8게임 나와서 1승 2패. 지금 뭐 직전 경기에서도 4이닝 동안 9안타 맞으면서 5실점. 그렇게 또 WHIP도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피츠버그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래도 괜찮은 투수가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 보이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이애미 말린스보다는 피츠버그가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측을 저는 일단 패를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토론토 대 필라델피아 경기. 토론토는 지금 베리오스가 선발 예상 확정되어 있고요. 베리오스는 17게임 나와서 6승 4패 5.44. 방어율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직전 경기 던지려고 보니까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상당히 좋아졌고 6이닝 동안 지금 뭐 실점 1실점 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삼진 잡는 능력도 다시 이제 예전의 그런 모습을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에 뭐 어느 투수가 나와도 베리오스가 충분히 커버할 만한 승리다. 그래서 직전 경기 베리오스가 나왔을 때 토론토가 승리를 했고 그 뒤에 또 계속 연패, 지금 뭐 1승 9패인가 해서 9연패 중인데, 이 경기는 저 베리오스가 나오는 경기 토론토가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그런 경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의 승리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템파베이 대 보스턴 경기고요. 템파베이는 클로버, 보스턴은 세일 선수가 나오는데, 세일 선수가 올 시즌 첫 등판입니다. 지금 뭐 직전 경기, 지난 경기, 지난해죠. 2021년 9게임에 5승 1패 3.16. 그래서 올 시즌 이제 첫 등판인데, 과연 뭐 얼만큼 이닝을 끌어줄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템파베이 클로버 같은 경우는 16게임 나와서 4승 5패, 방어율 3.62. 그래서 뭐 이닝 직전 경기에서는 1이닝 던졌고요. WHIP도 1.15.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승부가 어쨌든 지금 템파베이의 포스턴 경기는 한 점차 승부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타이트한 승부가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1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애틀란타 대 뉴욕 메츠 경기고요. 애틀란타는 스트라이더, 또 뉴욕 메츠는 피터슨이 선발 예상이고요. 스트라이더 같은 경우는 19게임이 나와서 4승 2패 2.60, 상당히 준수한 그런 성적을 올렸고요. 피터슨도 13개 경기 나와서 5승 1패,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두 선수 다 승리를 기록하지 못한 no decision 기록했고, 지금 스트라이더 선수가 6이닝 동안 지금 보시면 실점 없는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최근에 그런 흐름이 동부지구 1위와 동부지구 2위의 그런 싸움이지만, 최근의 흐름은 애틀란타가 곧 동부지구 1위를 탈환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스트라이더가 나오는 애틀란타의 그런 승리를 한번 예측해보고요. 그 다음에 뉴욕 메츠의 그런 원정에서의 그런 끈끈함 보여줄 걸 기대하면서 1까지 한번 같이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0번째 경기, 미네소타 대 밀워키 경기. 미네소타는 윈더 선수 예상이고요. 밀워키는 지금 알렉산더 예상입니다. 그래서 윈더 선수는 9게임 나와서 4승 2패 3.12 방어율, 알렉산더는 8게임 나와서 2승 1패 4.75 방어율. 그래서 직전 경기 윈더 선수 승리를 거뒀고 WHIP 1.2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전 경기에 승을 거둔 윈더 선수보다 저는 이 경기는 알렉산더가 나오는 밀워키가 좀 더 점수를 주고 싶고요. 전 밀워키 최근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밀워키의 그런 흐름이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1과 패를 한번 나눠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경기는 승과 1, 10번째 경기는 1과 패 이렇게 나눠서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11번째 경기 세인트 루이스 대 다저스 경기고요. 지금 세인트 루이스 같은 경우는 리베라토, 그 다음에 다저스는 미치 화이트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치 화이트가 지금 이제 세 번째 지금 승패를 도전하는데 지금 12게임 나와서 1승 1패 3.38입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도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고 no decision. 그래서 리베라토레 선수도 직전 경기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서부지구 1위와 중부지구 2위의 싸움이지만 최근의 흐름 자체가 다저스가 워낙 좋습니다. 지금 9연패를, 9승 1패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그런 다저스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지금 최소한 다저스가 승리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패만 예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2번째 경기 시카고 컵스 대 볼티모어 경기고요. 시카고 컵스는 샘슨 선수가, 볼티모어는 라일즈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샘슨 선수는 5게임 나와서 승패 없이 2.9의 방어율, 라일즈 선수는 17게임 나와서 5승 7패 4.50 방어율. 지금 현재 볼티모어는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언제 있었냐 그런 모습 정도로 지금 8연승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직전 경기 라일즈 선수도 6이닝 동안 5안타 맞으면서 승리 투수. 그래서 이름값 또 팀 이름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시카고 컵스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달리는 지금 말 등장에 올라있는 볼티모어의 선수들, 그래서 이 경기는 과감하게 한번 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캔자스시티 대 디트로이트 13번째 경기. 캔자스는 부빅 선수가, 디트로이트는 브리스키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빅 선수는 뭐 최근에 그런 아주 안 좋은 흐름, 1승 6패 7.03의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직전 경기에서도 패전. 그래서 뭐 직전 경기에서는 지금 뭐 3실점 하면서 패전하면서 조금 그래도 나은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올 시즌 전체적으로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 WHIP 1.51까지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그럼 디트로이트의 브리스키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뭐 좀 더 낫다 그런 모습보다는 일단은 직전 경기에 좋았던 모습이 좀 더 나아 보이고요. 직전 경기에서 안타 2개 맞으면서 승리 투수가 됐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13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가 최근에 그런 브리스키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 때문에 일단은 브리스키를 믿어보고 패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14번째 경기입니다. 마지막 14번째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대 애리조나의 경기고요. 샌프란시스코는 지금 웹 선수가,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카이클 선수가 선발 예상되어 있습니다. 지금 웹 같은 경우는 17게임 나와서 7승 3패 2.98. 지금 카이클은 11경기 나와서 2승 6패 7.82. 예전에 카이클이 아니죠. 하지만 직전에는 좀 잘 던졌습니다. 7이닝 던지면서 안타 7개 맞으면서 3실점. 하지만 뭐 웹 선수가 더 잘 던졌습니다. 8이닝 던지면서 6안타 1실점. 그래서 지금 샌프란시스코도 그렇고 지금 애리조나도 그렇고, 샌프란시스코는 조금 5할 넘기고 애리조나는 5할 밑에 있는 팀이지만, 샌프란시스코가 뭐 홈에서만큼 좀 더 강점이 있습니다. 홈에서만큼 강점이 있기 때문에 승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말씀드렸고요. 14경기 중에서 일단은 더블 마킹 한 거는 한번 참조를 해 보시고요. 또 마킹 하나 있는 것들은 좀 더 가지칠 수 있으면 한 개씩 더 마킹을 하시는 것도 한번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다시 방송을 하게 돼서 조금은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이제 앞으로 더 나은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했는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또 내일은 축구 승무패와 프로토 승부식 가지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